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삼십팔 면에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 구절이기 때문에 합심해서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제가 묵상하면서 가장 먼저 제 눈에 들어왔던 단어는 바로 원한다라는 동사입니다. 어, 이것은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의 제목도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그런 제목을 잡아보았는데요. 어, 원한다. 이것은 누가 무엇을 원하는 것이겠습니까? 이것은 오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디모데, 디모데전서는 음, 바울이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가르침을 주기 위하여서 쓴 성경인데요. 어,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것은 디모데가 원하는 것도 아니고 바울이 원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한 문장에 보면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것을 원하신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이 문장을 단순히 한 문장만으로서 우리가 묵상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진리를 알 수 있을까에 대해서 우리가 대부분 묵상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해도 우리가 충분히 말씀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문장이 포함된 이 장, 디모데전서 이 장은 교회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바로 사도 바울이 바로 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바울이 자식같이 생각하는 디모데에게 교회는 이러이러한 것이다, 교회는 저러저러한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이야기해 주는 장면이다. 바로 교회에 대한 지침을 말해주고 있는 장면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첫 번째의 가르침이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기도에 관한 가르침을 바로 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 단서가 바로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실 때에 오늘 이 사 절 말씀뿐만 아니라 앞에 있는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도 함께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은요. 그러므로 내가 첫 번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라고 이렇게 이 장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도고는 중보 기도를 뜻하는 단어인데요. 바로 이 모든 내용이 기도로서 이렇게 시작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에 관한 내용에서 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소위 말해서 하나님의 소원을 왜 이 기도에 관한 가르침에 사도 바울이 넣었을까라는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소원을 왜 이곳 가운데 넣었을까? 제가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교회는 하나님의 소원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저는 묵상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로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그곳 가운데 그 소원에 바로 초점이 맞추어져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묵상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 기도한다라는 뜻은 어떤 하나님께서 무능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가 꼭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주기보다는 바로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와 소통하고 싶으시다라는 것을 바로 사도 바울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을 일치시키는 그런 의미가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교회란 무엇입니까? 교회란 단순히 우리가 어떠한 우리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는 것이 바로 교회가 아니라, 교회라는 것은 그 뭐, 교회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들의 무리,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 모든 하나님을 믿는 무리와 하나님을 위해서 모인 모든 사람들이 한 곳을 바라보아야 된다, 한 초점을 맞추어야 된다라는 것을 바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묵상을 해보자면 하나님의 소원을 모든 사람의 구원과 진리를 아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될까 묵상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 묵상을 통해서 결단한 것은 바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은, 받는 것은 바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전파되는 것인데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이 온전하게 전파될 수 있을까라는 것을 한번 묵상해 보았는데요. 묵상을 하면서 복음이 온전히 전파되어지기 위해서는 각 시대별로 복음이 전파되는 그런 방법들이 각각 달랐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러나 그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그런 방법들이나 수단들은 달랐지만 그 내용이 달랐던 것은 아닙니다. 복음은 변질되지 않기 때문에, 그 복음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 복음의 알맹이는 그대로 유지하고 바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방법들이 각 시대별로 각 나라별로 다 달랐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 마음들을 주셨습니다. 바로 그 방법이 달랐던 것은 그 시대와 지역과 문화와 사회 그 모든 것이 다 달랐기 때문입니다. 어떤 시대에는 사도들을 통하여서, 어떤 시대에는 교부들을 통하여서, 어떤 시대에는 수도원을 통하여서, 또 어떤 시대에는 개혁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이, 이 복음을 전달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복음은 다양한 방법과 방식으로 전달되어져서 지금 우리에게까지 전달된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바로 이 시대에 맞는 복음의 전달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전파되어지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서 하나님 이 복음이 온전히 전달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막상 기도를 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탁 앉게 되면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지, 그런 생각보다는 나의 상황과 나의 환경과 내가 처해 있는 그런 상황들이 먼저 생각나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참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은 어떤 마음일까? 하나님은 어떤 소원을 가지고 있으실까? 묻는 것이 잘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먼저이고 내가 급한 것이 먼저이고 기도의 중심에 하나님이 온전히 있어야 되는데 그 기도의 중심에는 항상 보면 내가 먼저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격언, 제가 오늘의 격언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오늘의 격언은 내 소원보다 하나님의 소원을 먼저 묻자 라고 그렇게 제가 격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눈을 떠서 이 자리에 기도하기 위해서 이곳 가운데 나왔고 또 우리 영상을 통해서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모든 대도의 성도님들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실 때에 바로 교회이든 가정이든 어느 곳이든 오늘 하루를 탁 시작했을 때에 첫 번째 기도해야 될 것이 하나님, 하나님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문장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 질문을 먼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해서 정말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래야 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대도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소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그것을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것을 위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우리는 기도 때마다 그 기도의 중심에 우리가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하나님 그 기도의 중심에 우리가 있기보다는, 내가 있기보다는 하나님이 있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소원이 무엇인지 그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충성된 청지기로 주님 앞에 사용되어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또 오늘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